네. 하나, 둘, 셋, 네 개.
하나만 깎아주시면 안 돼요?
아, 진짜 안 돼요.
아, 왜요? 자주 오잖아요.
아, 안 돼요.
아, 왜요? 저번 주에도 왔잖아요. 깎아주세요.
아, 그러면 자주 오시니까 오늘만 특별히. 자, 1,000원 빼드리겠습니다.
3,000원, 3,000원. 콜, 콜, 콜.
오케이, 최고.
오케이.
아이, 벼룩이 간을 빼먹어요. 그걸 깎니?
네. 왜요? 제일 마지막에 있다가 깎아달라고 자주 온다고 그러면 깎아주세요.
화성인 여기 자주 오나요?
아, 예, 단골이세요. 올 때마다 이쁜 거를 잘 이렇게 찾아가셔요.
깎아주시네요.
원래 제가 미인한테는 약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수고하세요.
네, 들어가세요.
지금 얼마치 사신 거예요?
아, 네, 이거 3,000원어치 스트라이프 티셔츠랑 그리고 되게 여름에 샬랄라하게 이쁠 것 같아요. 원피스. 이쁘죠? 구제 청바지. 여름에 자주 들 수 있을 것 같은 백이에요. 백화점이나 보세 이렇게 가서 사면 싸도 한 10만 원, 15만 원 이렇게 쓰지 않을까요? 근데 저는 오늘 4,000원, 또 깎아서 3,000원에 완전 득템했어요.
어머, 1,000원이라고 볼 수 없는 샤방샤방 원피스. 딱 내 스타일이야. 저기 주소 어디죠?
막 복잡한 디테일 들어간 것보다는 심플한 디자인 고르는 게 좀 좋아요.
무조건 할인된 옷을 사는 것보다 그 가격에 무엇을 사느냐가 진정한 화성인의 능력!
우리 화성인 3,000원으로 스타일 완성!